그냥 공구 박스가 작업 발판으로 바뀌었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톱스타 박종현 반장입니다. 오늘은 디월트가 디월트 했다 이런 말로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간만에 디월트에서 정말 혁신적인 제품이 하나 나온 것 같아요. 이 미니 작업 발판인데요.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다니면서 바로 올라가면서 작업할 수 있게 굉장히 깜찍한 사이즈로 나왔거든요. 변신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옆에 이거를 이렇게 풀어주고 얘를 뚜껑을 열게 되면 이게 스토리지가 나오는데요. 처음에 얼핏 생각할 때는 이 뚜껑은 그냥 놔두고 여기서 뭔가 발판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, 사실상 얘는 이제 보관용 공구통이고 이 작업 발판의 주체는 이 뚜껑에 있습니다. 이 뚜껑을 뒷면으로 딱 돌려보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. 여기 처음엔 조금 복잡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노란색으로 좀 포인트가 된 부분들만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얘를 이렇게 빼주고요. 뒤집어 놓은 다음에 얘랑 얘가 다리를 하나씩 이제 잡아주는 거거든요. 이렇게 제낀 다음에 쏙 빼면 얘가 뭔가 이렇게 흐물흐물하고 막 이렇게 딱 맞지는 않지만 그냥 이렇게 펴 보시면 딱 가요. 그 다음에 이 끝부분에 이렇게 딱 들어갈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이 상태에서 위로 탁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얘도 빼준 다음에 뭐 이렇게 흐물흐물하지만 그냥 뭔가 자리를 잡아가듯이 하다 보면 딱 이렇게 맞춰서 가게 돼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올려주고, 여기까지만 되면 다리가 조금 불안할 텐데 이 디월트가 진짜 이게 머리가 좋은 게, 아 진짜 기발이야, 기발해. 진짜 기발해. 얘를 이렇게 딱 해서 딱 잡아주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보시면 얘가 딱 들어간 다음에 여기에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. 얘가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잠금 장치가 있어요. 이 상태까지 되면 이제 고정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변신을 다 한 거예요. 처음에 저는 이 제품 보고 가장 걱정했던 건 뭐냐면 과연 짱짱할까? 이걸 걱정했었는데 한번 올라가 보고 나서 아, 괜한 걱정이었구나, 역시 디월트구나, 네, 이런 생각을 바로 했는데요. 이게 올라가도 진짜 짱짱해요. 이게 뭔가 이렇게 좀 보면 많이 흔들리면 이 플라스틱이 좀 부러지거나 이렇게 훼손이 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적당한 유격을 주면서 얘네들이 이제 설계를 한 것 같은데, 건물로 따지면 내진 설계라고 해야 될까요? 적당하게 이제 흔들려요. 왜냐하면 안 흔들리면 부러지니까 그렇게 좀 설계를 한 것 같고, 근데 이게 과도하게 흔들리면 막 무섭거나 그럴 텐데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. 딱 안정적으로 흔들리게 딱 대놨고, 이게 미니 작업 발판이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다리의 이 각도거든요. 이게 너무 좁아 버리면 딱 올라가서 우리가 작업할 때 바로 뒤로 꼬꾸라집니다. 이런 식으로 조금만 이렇게 뒤로 힘을 줘도 얘가 넘어가서 상당히 위험한데, 얘는 황금 각도라고 할 수 있죠. 네, 안정적으로 딱 황금 각도를 맞춰놨고, 이 작업 발판의 폭도 저는 딱 좋아요. 이 신발 하나 정도 딱 올라갈 수 있을 정도 이 사이즈로 맞춰놓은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굳이 이게 넓을 필요가 없거든요. 그냥 올라가서 잠깐 작업하고 내려오면서 다시 옮기고 이런 용도로 사용하는 애기 때문에 굳이 넓을 필요가 없는데, 딱 이게 설계를 적당하게 잘 한 것 같고, 이 다리에 벌어지는 이 각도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잘 설계가 됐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발 올라가는 이 부분은 사실상 뭐 크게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, 네, 솔직히 얘는 조금 불안합니다. 요게 이제 얇아 가지고 원래 이거를 사다리 형식으로 이제 딛고 올라가면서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, 그러면서 이 다리가 벌어지는 것도 잡아주기 위한 그런 용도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, 이 부분은 솔직히 조금 불안해요. 네, 이거 세게 밟으면 <laughs> 부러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바로 이렇게 올라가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몸무게가 조금 나가시는 분들은 이 부분은 조금 사용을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이 부분 조금 허약해 보이네요. 실제로도 밟으면 약간 이렇게 휘는 느낌이 들면서 불안불안해요. 그러면 얘는 그냥 용도가 뭐냐 이렇게 궁금할 것 같은데, 얘는 사실 이렇게 또 결합을 해가지고요, 옆에를 체결을 해주면 얘 자체로 공구 박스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 안에 또 넉넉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발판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 안에다가 수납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 상태로도 들기가 괜찮아요. 하지만 어찌됐든 이 미니 발판은 현장에서 많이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 얘는 한쪽에다 잘 보관해 놓고 요거를 현장에서 사용하다가 나중에 이제 결합할 때 녀석하고 합체를 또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작업 없을 때는 앉아서 쉴 수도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공구를 밀워키로 싹 바꾸고 나서는 디월트는 잘 영상을 안 찍었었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을 보고 나서는 아, 이건 안 찍을 수가 없겠더라고요. 너무 혁신적이고 너무 잘 만들었어요. 그리고 너무 고마워요. 왜냐하면 이런 수요가 정말 많았는데 이거를 공구 메이저 브랜드에서 좋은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런 제품을 만들어 줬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감사하고 정말 현장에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제품을 제가 뭐 1년 이상 사용해 보고 이런 게 아니라서 약간 내구성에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 사실 있긴 있어요. 왜냐하면 정교하게 잘 설계해서 잘 만든 것 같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이렇게 막 좀 과격하게 혹은 뭐 터프하게 이렇게 좀 사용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부속이나 이런 것들이 파손이 될 수가 있잖아요. 그랬을 때 분명히 또 이거는 부분 교체가 안 될 텐데 그러면 또 이제 비용이 많이 나갈 거고, 사실 이런 부분에 조금 우려는 있지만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오심하게 사용해서 오랫도록 사용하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제품이 제가 몇 년 전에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미니우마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을 제품으로 만들어서 팔려고 개발 단계까지 가려고 했었었는데, 와, 이거 제품 만들었으면 쫄딱 망할 뻔했습니다.